이천이십오 년이 됐죠. 달라지는 게 꽤 많습니다. 특히 출산과 육아 정책, 최저임금, 예금자 보호 한도 등이 올라가면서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관련 내용을 핵심만 모아 간추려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겠습니다.
일월 일일 영 시 영 분 아들 건강하게 잘 태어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을사보호조약, 을사늑약이 맺어진 게 백이십 년 전입니다. 아, 그런데 사실 을사년은 아직 안 됐어요. 음력 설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지금부터 푸른 뱀의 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조금 어폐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 어, 뱀의 해라고 생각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알을 많이 낳는다고 해서 다산, 풍요를 상징하기도 하는 게 이 뱀입니다. 어쨌든 양력으로 새해 일월 일일 영 시가 되자마자 남자 아기 세 명이 태어났다고요.
그렇습니다. 일산, 경기도 일산에 있는 일산 차병원에서 일일 영 시 영 분에 세 명의 아기가 동시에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어, 엄마 구슬기 씨와 아빠 강우석 씨 부부 사이에 나온 어, 딩구리, 에, 엄마 구라겸 씨와 아빠 이호영 씨 사이에 나온 꼬물이, 에, 그리고 어, 이승현 씨와 박준수 씨 사이에 나온 니케 등 세 명입니다.
다 이거 저 호적에 올리는 이름이 아니고 태명이에요.
태명이죠. 네, 아직까지 작명이
어, 니케는 나이키 생각하고 지은 것 같은데.
네, 아직 작명이 안 됐기 때문에 전부 태명이고요.
네.
그리고 세 명 모두 자연분만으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일산 차병원이 이 새해 첫둥이가 태어난 게 이천이십일 년에도 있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있었고 이번까지 해서 벌써 세 번째라고 합니다.
네. 요새는 아이 낳으면 어, 칭찬하고 여러 군데서 이 잘했다 잘했다 소리 듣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올해 처음으로 이 부모가 된 분들 어떤 소감을 밝혔다고 하죠?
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바르게 건실하게 잘 키우겠다.
네.
또 난임 부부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축복입니까? 결혼 십 년 차에 첫 아이를 낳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를 받은 그 산부인과 의사는 태어나는 모든 아기들을 통해서 새 희망이 전해지기를 바란다라는 그런 그 말을 남겼습니다.
네. 어찌 저 세 아이뿐이겠습니까? 태어나는 모든 생명 소중하고요. 어, 인구 절벽에 맞닥뜨린 우리나라로서는 하나하나가 소중한 아이들이죠.
아, 출산을 한 가구들은 올해부터 혜택을 좀 많이 받고 정부의 지원도 늘어납니다. 자, 소개해 주시죠.
네, 그 첫만남 이용권이라는 출산 지원금이 있는데요. 이 년 동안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은 돈을 병원이나 약국 또는 식당이나 마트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입니다.
네.
그런데 이 첫째 아이를 낳으면 이백만 원을 지원을 해주고요. 둘째 아이부터는 삼백만 원을 지원을 해줘서 아이를 두 명을 낳으면은 총 오백만 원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셈이 되겠고요. 그리고 산후조리 도우미를 최대 네 명까지 집으로 보내줘서 지원을 하도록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출장이네요. 왕진 비슷하게.
그렇습니다. 또 건강, 건강관리사라고 있는데 이 건강관리사가 또 어, 최대 네 명까지, 아이 네 명까지 집으로 보내서 어, 신생아와 임산부의 건강을 돌봐주는 이런 어, 서비스도 진행이 될 예정인데 종전에 이십오 일까지 지원을 해줬는데 사십 일까지로 늘려서 어, 보살피겠다고 이렇게 정부가 밝혔습니다.
네. 어, 우리나라가 뭐든지 시자 들어간 거 위주로 많이 해왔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좀 바꾼다고 합니다. 산후도우미 지원금. 원래는 시어머니가만 받게 돼 있었습니다. 이게 좀 웃기는 게 친정어머니들이 많이 수발하잖아요, 실제로. 그래서 법도 거기에 따라간다고 합니다. 이제는 친정엄마도, 시어머니도 받습니다만 친정엄마도 받을 수 있게 됐다고요.
아, 이게 진작 바뀌어야 되는 게 이제 바뀐 거죠, 사실은.
네.
근데 이 형제 자매나 친정 엄마도 이제 받으려면 건강관리사 아, 자격증이 이제 필요하고요. 만약에 출산을 하게 되면 건강관리사를 정부가 보내서 산모의 산후조리를 어, 도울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의 건강 어, 관리 그리고 산후 어, 조리 어, 지원 어, 사업을 지금 펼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산후 도우미 지원금 개정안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데요.
시행 중입니다.
네, 산모가 이십팔만 육천 원을 내면은 도우미가 백육만 팔천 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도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체제를 어, 점차 이렇게 개선하고 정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전에는 뭐 집에서 낳는 거, 그건 뭐 아주 옛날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그 다음에는 이제 병원에서 바로 집으로 갔죠. 그렇지만 요즘은 거의 대부분의 산모들이 산후조리원을 갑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 산후조리원에 대한 관리 또 지원도 강화를 했죠.
네, 정부는 산후조리원 서비스의 질과 접근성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산후조리원의 안전위생, 그 서비스 평가를 의무화하고 인증마크를 부여하는 것으로, 그다음에 지자체 두 곳이 공동 산후조리원을 설립하게 되면은 지방소멸 대응 기금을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는 좀 더 이제 그 정책이 이렇게 뭐랄까 유연성이 강화되는 거죠.
네.
현실성하고. 네.
어, 지자체 두 곳이 공동 산후조리원을 만들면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활용하게 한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는 지금 그 지방자치단체 두 곳이 공동으로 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태어나는 아기의 숫자도 적고, 그러니까 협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해서 산후조리원이 만들어지면은 지방소멸 대응 기금도 활용할 수 있도록 그, 그 기금을 어, 그 가져다가 소위 산후조리원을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한 군데가 안 되면 옆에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이제 합해라.
두 군데 합해서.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아, 아프리카 속담에 아이 하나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들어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제는 온 나라가 아이 하나를 키우는데 힘을 쏟아야 될 그런 시점이 이미 와 있습니다. 정부가 강조해온 저출생 정책의 키워드, 일과 가정의 양립이죠. 관련해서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집중, 집중! 깜짝이야!
뭐야?
좋은 일 없어? 우리 엄마 뱃속에 동생이 생겼어. 오, 축하해. 그래서 엄마가 집에 일찍 오니까 너무 좋아. 근데 이제 엄마 친구들이 엄마 일을 해주면 선물을 받을 수 있대. 감동이잖아.
동생 있으면 대박일 것 같아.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귀엽군요. 올해 저출생 정책들이 다방면으로 강화되는데요. 어떤 것들이 가장 효과적이다. 이렇게 좀 우리가 좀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일단 좀 몇 가지 좀 소개를 드리면은요. 어, 이월 이십삼일부터 부모가 각각 육아휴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삼 개월 이상 육아휴직을 받을 경우에 최장 일 년 육 개월까지 육아휴직을 늘려서 확대를 해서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됩니다.
일 년 반.
일 년 육 개월 동안요. 어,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아내가 출산을 하면 이제 배우자 출산 휴가를 갈 수 있는데 남편도.
네.
어, 지금은 이제 십 일인데 이게 이십 일로 확대가 되고요. 그러면 이게 평일 기준이니까 주말까지 합치면은 한 한 달 정도의 휴가를 갈 수 있게 되겠죠.
그렇군요.
그리고 난임 치료를 위해서 휴가를 또 받을 수 있는데 지금은 삼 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육 일로 어, 늘어나고요.
네.
그다음에 자녀가 어리면 근로시간을 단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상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팔 세 이하의 어린이를 키우는 부모만 해당이 되는데 이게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사 년이 연장이 됩니다.
사 년을 연장해 주네요.
이 한 가지 한 가지 정책들을 보면 사실은 이 직장을 다니는 맞벌이 입장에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하나하나 다, 다 중요한 정책들입니다.
굉장히 소중하죠, 저게.
그렇죠. 조금 전에 나왔다, 어, 말씀하셨다시피 어린아이 한 명 한 명이 우리한테 엄-, 굉장히 소중한 존재 아니겠습니까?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어, 출산율이 낮아져서 어, 인구 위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직장에 다니는 맞벌이 부부들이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기고 직장에 다닐 수 있도록 이런 정책을 펴는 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